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삼월 셋째 주 CG 뉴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도 조금 뭐 뉴스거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이에이에서 직원 삼백오십 명을 해고한다고 발표를 했답니다. 이에이에서 왜 이렇게 했는지 좀 뭐 경영 차원에서 정리 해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 씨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난 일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사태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소식은 아닌데 안 좋은 소식을 먼저 말씀드리고 뒤에부터는 좋은 소식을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핫 이슈였죠. 구글에서 이번 지디씨 이천십구에서 Stadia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대충 어떤 내용이냐면 약 십사 분 분량이긴 한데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까지 게임이 각각의 플랫폼에서 별도로 동작을 했다면 이 Stadia를 이용을 하게 되면 각 개인 클라이언트 피씨에 어, 게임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구글 서버에 게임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걸 스트리밍 방식으로 각 피씨에 뿌려줘서 우리는 하나의 게임을 어, 피씨에서도 할 수 있고 이어서 모바일로 넘어갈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어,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게임 영상을 뭐 진행을 하고 있는 걸 내가 거기에서 게임을 이어서 할 수도 있고 티비에서도 끊김없이 진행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방식이긴 한데요. 여기 보시면 그 자체적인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와이파이로 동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는 어, 발표한 내용은 아직 뭐 가격이나 이런 건 전혀 언급된 건 없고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다는 얘기를 일단 먼저 했고요. 두 번째는 미국, 캐나다, 유럽에서 먼저 시작을 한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 한국이 인터넷 속도도 빠르고 네, 게임 시장도 활발한데 왜 한국이 빠졌을까? 아무래도 뭐 언어적인 부분이 좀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조심스러운 견해를 가져봅니다. 컨트롤러는 약간 엑스박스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시면은 제가 영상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 엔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 업체들도 참가를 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그 유명하신 네, G식백과에서도 다루고 있어요. 구글 Stadia가 게임이 혁명이 될 것인가, 우려되는 부분, 또 어떻게 보면 기대되는 부분을 잘 설명을 해주고 계셔서 이 부분은 이 영상 링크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누크 십일 점 삼이 출시가 됐습니다. 아래와 같은 기능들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여기 클릭을 해서 열어서 보시면 읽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파티클 시뮬레이션 퍼포먼스가 좀 더 좋아졌다 라고 합니다. 이거는 누크 X의 파티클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여섯 배 빨라지고 playback은 네 배 빨라졌다고 하네요. 엄청난 퍼포먼스의 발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smart vector workflow를 위한 새로운 vector Karnaugh pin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multi-view stereo가 지원이 되고요. 파이프라인이 업데이트돼서 알이와 소니 에스디케이와 지피유와 연동이 되나봐요. 맥에서 외장 그래픽카드를 이용하는 경우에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모도가 십삼 버전이 release 됐습니다. 자, 모도 십삼 버전에서는 오프라인 지피유 렌더링이 이제 에이엠디 Radeon Pro Render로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시네마 포디도 지금 현재 Radeon Pro Render가 지원이 되는데 모도도 이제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 두 소프트웨어의 퍼포먼스 차이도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도의 그 모델링 toolset에서 Kit Fishing이라는 기능이 추가됐나 봅니다. 네, 모델링에 좀 더 최적화된 기능들이 추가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애니메이션 workflow에 layer 시스템이 들어가서 좀 더 애니메이션 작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나 봅니다. 다음으로는 procedural 모델링이 좀 더 향상됐다고 하네요. 제가 모도를 쓰진 않아서 조금 설명이 좀 짧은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유니티와 이제 bridge 형식으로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모도에서 작업된 파일을 모도에서 유니티로 연동해서 넘길 수 있도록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요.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브이 쪽이 많이 향상됐다고 하네요. 그 다음으로는 네, 비엘북스에서 또 재미난 책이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일 날 발매 예정입니다. 책은 예약을 받고 있고요. 손맵 스타일로 시작하는 서브스턴스 디자이너란 책이에요. 저자분께서는 박예동님이신데 정원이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하신 분이시죠. 서브스턴스 디자이너가 서브스턴스 페인터보다 좀 더 어렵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이 책이 나옴으로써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직 발매 전이라서 내용이 궁금한데 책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사월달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삼월에 예약 구매를 받고 있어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그렇듯이 비엘북스는 어, 예약하게 되면 이렇게 예제 동영상 디브이디를 한정 수량으로 제작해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왕 보실 거라면 미리 예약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자, 다음 소식으로는요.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어, 상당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영상인데요. 아직 저도 보지는 못했어요. 십구 세 이상 관람가이고, 네, 사랑, 죽음, 그리고 로봇이라는 제목의 애니메이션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트레일러만 봐도 시리즈물이긴 한데 각 화마다 다른 연출과 스토리 전개라고 합니다. 조금 잔인하기도 하고 야한 부분도 있지만 보신 분들은 상당히 씨지의 퀄리티가 높고 어, 정말 괜찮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시간을 내서 집에서 꼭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십구 세 이상 관람가기 때문에 어, 청소년 분들께서는 어른분들과 같이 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 behind 스토리도 씨지 소사이어티에서 behind 스토리 인터뷰를 했는데 블러 스튜디오에서 참가를 했었고, 그리고 국내 업체에서도 참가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보시면서 아, 이렇게 제작이 됐었구나 하는 걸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되네요. 자, 그 다음으로 이 영상 역시 꽤나 재밌는 영상인데요. 김준호란 분께서 제작을 하신 영상입니다. BMO 이 점 영이라는 영상이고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되게 재밌어요. 아이디어도 재밌고 연출도 상당히 독특하고 약간 레트로 느낌도 나면서, 일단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나머지 궁금하시면 링크 통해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팔로우도 눌러주시고요. BMO 이 점 영인데 BMO 일 점 구라고 그래서 이 behind 영상도 올려주셨더라서 어, 스토리보드부터 어떻게 제작을 했는지 짤막하게 영상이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어떤 레퍼런스를 활용했고 어떤 식으로 연출이 됐는지, 네, 익숙한 애니메이션도 나오고 보시면 상당히 디테일하게 연출이 잘 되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 많이들 아시겠지만 유니티 코리아에서 매주 유니티 라이브 영상을 그 라이브 진행을 하시는데요. 오늘 삼월 이십칠일 날 진행을 하셨죠. 매주 작업을 하시는데 이번에는 지디씨 이천십구에서 유니티가 어떤 내용으로 진행됐는지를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유니티 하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는 유니티 evangelist 분들께서 나오셔서 직접 라이브로 진행을 해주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을 눌러가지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아, 지금 보니까 또 이벤트를 하네요. 유나이트 티켓 신청, 이렇게 리플 이벤트를 해서 당첨자 발표를 해서 티켓을 주시나 봅니다. 많이들 참가하시고요. 이번에는 언리얼입니다. 시작해요 언리얼 이천십구라는 주제로 이번 주 토요일이죠. 삼월 삼십일 날 코엑스 아셈블룸관에서 등록이 현재로는 종료가 됐다고 하는데 제가 좀 소개가 늦었어요. 사실 오늘 제가 아는 분한테 이 소식을 제보를 듣고 부랴부랴 말씀드리게 됐는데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이십 분까지 거의 하루 종일 진행을 하신다고 하네요. 제가 낮에 봤을 때는 등록이 대-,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등록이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게 됐고요. 이 발표 내용이 나중에, 어, 자료로 올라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월 달에 또 언리얼 행사가 있다고 하니까 그 소식은 또 제가 오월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Krisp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이걸 한번 직접 해보려고 그랬는데 현재로는 맥에서만 동작을 합니다. 윈도우용은 여기 보시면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윈도우용 나오면 꼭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어, 목소리가 나올 때 배경 노이즈를 지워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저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보시면 Golden Kitty Award에서 상도 받았고, 여기 보시면 백오십 가지가 넘는 다른 앱들과 함께 동작을 한다고 합니다. 줌, 행아웃, 스카이프, 고투미팅, 디스코드 등등, 슬랙도 있군요. 이런 화상통화를 할 때 내 목소리를 제외한 어떤 소음들, 진공청소기 소리까지도 지워버리는 엄청난 기술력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꼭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제가 윈도우라서 아쉽네요. 그래서 빨리 윈도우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맥 유저분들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괜찮은지 여부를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발차기 소식이에요. 전세계 CG 실무자의 라이브 스트리밍 교육 커뮤니티죠. 발차기에서 이제 발차기 프라임이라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프라임 서비스를 이용을 하게 되면 이제 모든 에센스를 다시 보기 무료 제공이 되고, 유료 컨텐츠, 어드밴스 오픈 클래스 구매할 때 할인도 되고요. 그냥 매달, 어, 십이 점 구구 달러로 프라임 멤버가 되시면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최근에 헬레나 신님께서 발차기 쇼 진행하신 것도 다시 보기를 하시려면 프라임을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발차기에서 좋은 강좌나 세미나들 많이 진행하니까요. 많이들 관심 가지고, 네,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식은요. 브이레이 관련된 소식인데요. 상순이네 씨지다방 매니저이신 정상훈님께서 진행하시는 브이레이로 렌더링 테크닉 마스터하기 십 기, 십일 기 모집 공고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사용하시는 브이레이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브이레이 공부하실 분들은 한번 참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면 본사에서 인증하는 브이레이 자격증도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날짜가 맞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후디니 유저를 위한 터치 디자이너 기초 강좌, 기초 강좌 오타인 것 같아요. 기초 강좌가 이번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제 주변에 터치 디자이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제가 이 뉴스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된다고 하고요. 금액은 음, 백이십 달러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 번쯤 공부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이네요. 코리아 그래픽스 이천십구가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일 다음 달 목요일에 백범 김구 기념관 컨벤션홀 육 호선 효창공원 앞역이네요. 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전 등록을 하시고 참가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아젠다를 좀 볼게요. 쓰리디 프린팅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씨지에서의 스마트 시티와 퓨처 시티, 그리고 자동차로 본 미래 디자인 트렌드, 인텔 코리아에서 앞으로의 어떤 인텔의 방향성 같은 걸 얘기해 줄 것 같네요. 그리고 오후에는 오토데스크 퓨전, 브이알, real-time virtual도 있고 파트가 나눠져서 뭐 캐드 관련된 부분도 많이 다룰 것 같습니다. 발표자분들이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 참가비가 일반 오만 원, 학생 삼만 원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을 안내해 드렸고요. 어, 삼월이 벌써 다 지나갑니다. 제가 삼월 소식을 세 번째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다음 주는 이제 사월이네요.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월이면 이제 벚꽃이 만발하고 참 씨지하기 좋은 계절이 돌아오죠. 여러분들 잘 챙기시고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사월 달에 또 CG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